집안일의 시작과 끝을 좌우하는 청소. 여러분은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걸리적거리는 코드선에서 해방시켜주는 청소 아이템, 무선 청소기를 소개합니다. 전기 코드나 케이블 없이 자유롭게 이동하면서 청소를 할 수 있는 무선 청소기를 고를 때 우선 배터리 성능을 확인해보세요. 사용시간과 충전시간, 그리고 배터리 수명도 꼼꼼히 보고요. 청소기의 기본 기능은 먼지 흡입이므로 제품의 흡입력이 얼마나 강력한지도 확인합니다. 이 밖에 무게가 가볍고 사용하기 편리한 디자인인지, 고효율 필터의 사용 여부, 가격 대비 성능과 제조사의 서비스와 브랜드의 신뢰도도 고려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 바로 집에서 쓰기 좋은 무선 청소기 탑 파이브를 소개할게요. 판매량, 기능, 합리적인 가격, 사용 후기를 통해 다섯 제품으로 추려봤어요. 먼저 소개할 제품은 아이닉 차이슨 무선 청소기입니다. 유브이 헤드 브러쉬와 침구 브러쉬 포함이며 흡입력이 더 강력해져 돌아왔어요. 큰 입자까지 빨아들이는 흡입력의 가벼운 무게를 자랑합니다. 유브이 램프로 바닥을 청소하고 리튬이온 배터리의 먼지통도 대용량이라 여유로운 청소가 가능해요. 필터는 에이치 십삼 이중 필터입니다. 가격과 후기 확인해보세요. 십오만 원대에 구입 가능하고 와우 전용 오 퍼센트 할인도 받을 수 있어요. 두 번째 제품은 아이룸 차이슨 무선 청소기 윈드포스입니다. 더욱 강력한 흡입력과 모터, 촘촘해진 필터로 나온 제품입니다. 덮개형이 아닌 오픈형 헤드로 나와서 큰 입자부터 작은 입자까지 흡입할 수 있고 삼 단계 흡입력 조절 가능합니다. 대용량 리튬 이온 배터리에 오중 필터를 적용했고 배터리와 잔량, 세기는 엘이디 디스플레이로 확인할 수 있어요. 가격과 후기입니다. 로켓 배송 제품이며 십칠만 원대에 구입 가능해요. 세 번째 제품은 쿠쿠에서 나온 초강력 비엘디씨 파워클론 무선 청소기입니다. 슬림 디자인의 강력한 사이클론과 흡입력이 특징인데요. 버튼 한 번으로 먼지 비우기도 쉽고 유연한 헤드로 모서리 먼지까지 쉽게 청소할 수 있어요. 고성능 배터리와 사중 안심 필터링 시스템을 적용했습니다. 가격과 후기입니다. 십사만 원대 후반에 구입 가능하네요. 네 번째 제품은 일렉트로룩스 셀프 스탠딩 무선 청소기입니다. 고용량 에이치디 리튬 이온 배터리로 사십오 분 연속 사용이 가능하고 오 단계 필터를 적용했어요. 어디서든 세워둘 수 있게 셀프 스탠딩할 수 있어 편하며 하중심 설계로 손목 부담이 적어 손쉽고 편리한 청소가 가능합니다. 한번 터치로 핸디형으로도 쓸 수 있어요. 가격과 상품평입니다. 와우회원 최대 팔 퍼센트 할인 가능하네요. 마지막 소개할 제품은 디베아 차이슨 무선 청소기입니다. 바닥, 카페, 침구에 쓸 수 있는 유브이 브러쉬도 같이 들어있는데요. 강력한 흡입력의 사 단계 멀티미세먼지 여과 시스템과 비엘디씨 모터, 대용량 배터리를 자랑합니다. 지금 이만 개 넘는 후기가 있는 인기 제품입니다. 가격도 확인해보세요. 오늘 영상을 통해 가장 적합한 무선 청소기로 선택하시기 바라며 소개한 제품 순위 정리 및 구매처는 영상 댓글과 설명, 더보기에 있습니다. 각 제품의 특징과 장단점을 살펴보고 자신에게 맞는 제품을 선택해보세요.